여러분들의 심장이 탕탕! 도대체 뭘까 뭘까? 에미야, 솜사탕이 짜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신기한 일본 간식을 가져왔도다. 바로 함께 보러 가실까요? 까가! 첫 번째는 구슬 아이스크림 젤리? 당장 열어볼까요? 와우! 먼저 에이비씨디 가루들을 이 트레이에 넣고 섞어줄게요. A, B, C, 마지막 D. 자, 이렇게 다 넣어줬으면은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도로로로로로로. 얍, 얍.
A few moments later.
자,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색깔이 만들어졌는데요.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 오, 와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동글뱅이로 그릇이 더 있거든요? 여기다가는 얘네 색깔을 섞어가지고 좀 다른 색깔을 만들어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문제! 빨간 색과 파란 색깔을 섞으면 무슨 색깔이 나올까? 영상을 멈추고 댓글로 한번 답을 써보라. 끝! 정답은 보라색이 된다고. 여러분 신기하죠? 빨주, 노파를 다 섞으면 무슨 색깔이 나올까요? 똥색이 되어버렸답니다. 아하하! 자, 이제 여기다 물을 넣어준 다음에 구슬 아이스크림 도전! 얍! 오! 오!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날치알처럼 이렇게 똥똥똥똥 하고 떨어지는 이 아이스크림들이, 오! 너무 신기해! 구슬들이 지금 상당히 빼곡빼곡하게 다 찼어요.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이 조그마한 구슬들이 보이시나요? 오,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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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 이제 여기다 물을 더 넣어주고 이 초록색 가루를 넣으면 아주 신기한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물 좀 넣어주고, 자, 이 가루를 넣으면은 이렇게 탄산이 뽀글뽀글 뽀글뽀글하게 탄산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섞어주면은 짜잔! 구슬 버블티가 완성됐도다. 치얼스. <laughs> 아, 시다! 탄산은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요. 조금 이렇게 사이다를 넣어줘서 음! 사이다에 섞으니까 확실히 더 맛있어요. 아, 자, 그럼 다음 간식 보러 가실까요? 자, 두 번째는 짱구 실험실.
과연 짱구가 어떤 실험을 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 안에는 실험용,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이거 이름 아시는 분! 여기다가 이제 마법의 가루를 넣고 이렇게 이렇게 착착착 하면은 신기한 일이 발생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투하! 보라색 가루를 넣고 이렇게 비커를 흔들어 줄게요.
A few inches later.
아주 진한 포도 색깔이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빨간색 가루 넣으면 신기한 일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넣어주면? 오! 오, 여러분, 여러분! 오, 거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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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있는 빨대로 이 물을 마시면 되는데요. 과연 이 물을 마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 만약에 갖고 싶은 능력이 있다면 어떤 능력일까요? 일 번, 키가 쑥쑥 자라는 능력. 이 번, 투명 인간이 되는 능력. 삼 번, 하늘을 나는 능력. 사 번, 귀여워지는 능력. 이 네 가지 중 어떤 능력을 가장 갖고 싶으신가요? 저는 사 번을 갖고 싶습니다. 한번 이 물약을 먹고 귀여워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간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솜사탕입니다. 조그만한 이 장난감으로 솜사탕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일단은 이 노란 색깔 솜사탕 기계를 조립해줘야 돼요.
이걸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넣어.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탕탕이에요. 여러분들의 심장을 탕탕 탕탕! 자, 우선 여기 안에 물을 넣어줄게요. 아주 조금만 넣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 탕탕이의 머리를 여기 위에 꽂아줍니다. 이 분홍색 가루를 이 탕탕이의 머리 중앙에 이렇게 넣어주고 저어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해봅시다. 진짜 솜사탕을 만드는 것처럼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겁나게 저어봅시다요.
탕탕이 머리를 돌려 돌려 돌림판 해줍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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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여기서 솜사탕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오! 보이시죠? 어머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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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 짜요! <laughs> 왜 이렇게 짜지? 어? 일본 간식 첫 번째로 했을 때 변기 기억나시나요?
Hey bro, 만나서 반가워.
똑같은 시리즈의 솜사탕 기계인데 어, 그래도 변기가 아니어서 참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변기는 조금 오바였어요. 인정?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의 신기한 일본 간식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땐 어떤 게 가장 신기하고 재밌었나요? 일 번 구슬 아이스크림 젤리, 이 번 짱구의 실험실, 오호, 삼 번 솜사탕 탕탕이. 영상을 멈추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정답을 써달라고! 미션이니까 꼭 참여해! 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